하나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에 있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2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에 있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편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생명의 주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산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자 이미 약속하신 그대로 오늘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안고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그대로 말씀하시던 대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궁금해지는 것이 미래의 일들입니다. 내가 내일, 내가 1년 후에 나의 삶이 어떻게 되어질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궁금해합니다.
입학 원서나 이력서를 내어놓고서 합격 통보를 기다리는 학생과 취업 준비생은 불안해합니다. 이는 미래를 알지 못하는 사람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대기업에 원서를 내었는데 합격할 수 있을까? 원하는 대학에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서 이러쿵저러쿵 온갖 방법을 동원하는 모습을 봅니다. 가정 속에서 결과를 차분하게 기다리면 될 텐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부모된 입장에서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예언가를 찾아갑니다. 운세를 보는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점괘나 운세를 따라 사는 사람들 중에 특별히 잘된 사람이 없다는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그런 것에 미혹당하면 안 됩니다. 인도의 유명한 예언자 점쟁이가 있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니 사람들을 속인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 소문을 들은 왕은 그를 죽이려고 불러들었습니다. 왕은 거짓 예언자가 그날 자기가 죽는 것을 아는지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에게 묻습니다. 자네는 얼마나 살는지 아는가? 자신의 생명에 대한 결과에 있어서 아는 바를 묻고 있는 겁니다. 거짓 예언자가 왕을 보면서 말을 합니다. 폐하, 저는 폐하가 돌아가시기 전 3일 전에 죽습니다. 뭐라고? 그럼 나는 몇 년 산다는 말인가? 폐하께서 제 죽은 3일 후에 분명히 죽습니다. 그 말을 듣자 왕은 아찔했습니다. 오늘 그를 죽였다고 하면 그의 말에 의하면 3일 뒤에 자기가 죽을 것이 분명하다는 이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여봐라, 이 자를 데리고 가서 잘 먹이고 오래오래 살도록 잘 돌봐주라고 명합니다. 그 누구도 미래의 일은 모릅니다. 사람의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누구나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하지만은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 보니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9절의 말씀 속에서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언은 죽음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뿐만 아니라 제3일에 살아나리라 부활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대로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에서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성경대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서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라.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경대로 부활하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장사되었던 무덤이 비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 제일 처음 나오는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의 신앙 고백의 첫 줄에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하는 고백과 같습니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믿음의 기본입니다. 신앙생활의 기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믿어도 부활하신 것은 믿지 않는다는 것은 믿음이 없는 모습입니다. 성경 말씀을 아예 믿지 아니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연구에 따르면 신앙을 가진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영혼이 살찌는 것만 아니라 육신의 물질도 풍성하게 두둑해진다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신앙생활하면 경제적으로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을 드려야 합니다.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래저래 경제적으로 손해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자녀를 두고 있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얘가 고등학교 3학년 중요한 시기에 좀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훌륭한 대학에 들어갔으면 좋을 텐데 1년만 참고 열심히 공부하여서 좋은 대학 들어가서 나중에 예수 잘 믿으면 그것이 네게 덕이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되지 아니할까. 그렇게 판단하여서 고3이 되어지면 오히려 학교 보내지 주일날 교회를 등한시하는 경우를 만들어버립니다. 미국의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의 경제학과의 그루브 교수가 한 논문에서 예배 출석률이 2배가 되면 가계소득이 9.1% 증가한다는 논문의 얘기를 합니다. 이혼 확률은 4% 줄어든다고 얘기합니다. 즉 신앙심이 있는 사람은 성공을 방해하는 일상적인 문제들에 대한 정신적인 중압감이 덜하기 때문에 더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을 갖는 이유, 예수 믿는 이유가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에 관심이 있기 때문 아닙니다. 그러나 부활의 신앙을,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살면 그에 따르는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성경의 약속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갖고 살면 숫자로도 나타나지 아니하는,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의 주인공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일터에, 학교에, 건강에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 해도 죽음보다 크고 심각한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죽음을 이기셨고 말씀하신 대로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능력을 믿는 우리는 언제나 소망의 말, 긍정적인 말, 가능성의 말을 해야 합니다.
이 다음에 뭐가 될까? 부정적인 말보다는 저 아이가 이 다음에 뭐가 될까? 잘 될 거야. 긍정적인 말을 우리의 입에서, 생각 속에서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망의 말을 하며 늘 축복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활의 신앙을 믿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확실히 다릅니다. 성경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새벽에 예수님 무덤 보러 달려갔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가 내려와 돌을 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천사가 나타날 때 지진이 일어났고 그 형상이 번개와 같았습니다. 무덤을 지키는 사람들은 무서워서 죽은 사람과 같이 될 정도였다는 사실입니다. 새벽에 여자 둘이서 그 일을 보았으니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때 그 천사가 본문의 6절에서 말씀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하였습니다. 천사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두 여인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예수님이 평소에 말씀하시는 것이 이루어졌음을 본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빨리 달려가는 그러한 걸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할 기쁜 소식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 여인처럼 달려가 빨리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 다시 사셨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영적인 삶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에 빨리 전해야 합니다. 전하지 않으면 듣지 못하고 듣지 못하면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코이라는 일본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2차 세계대전 중에 괌에 배치되어서 막바지 전쟁에 최선을 다하여서 자기 일본국을 위하여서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이 괌을 점령하자 그는 목숨을 빼앗길까 두려워하여서 정글 속에 숨게 되어집니다.
놀라운 생존력으로 정글에서 살아남습니다. 강에서 게와 새우를 잡아먹고 망고와 코코넛을 따먹었으며 비둘기, 야생 돼지, 쥐까지 닥치는 대로 잡아먹었습니다. 나무 가지를 두드려서 얇게 편 조각을 꿰매어서 바지와 셔츠를 만들었고 손전등에 플라스틱을 돌에 갈아서 단추도 만들어 끼웠습니다. 나무 가지를 비벼서 불씨를 피워서 물을 끓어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는 동굴 안에서 나름대로 불을 피울 수 있는 부엌을 만들었고 강물에 흘러 보내도록 설계된 화장실도 만들었습니다. 낮에 땅굴에 원신하고 있다가 밤에만 나와서 먹을 것을 구하러 다녔습니다. 그러기를 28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1972년 물가에서 새우 통발에서 새우를 훔치다가 마을 주민에게 잡혔습니다. 1945년에 전쟁이 끝났지만은 그는 전쟁이 끝난지도 모른 채 그렇게 은신처럼 살았던 것입니다. 28년 동안 그가 지냈던 동굴은 요즘에 괌의 관광 명소가 되었고, 동굴에서 생활하면서 갖고 있던 총과 물품들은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 합니다. 누군가 전쟁이 끝났다는 그 소식을 그에게 알려주었더라면 그는 그렇게 오랜 동안 동굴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듣지 못하면 모르는 것입니다. 들으려면 누군가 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소식을 여러분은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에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부활의 소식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내리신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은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에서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져야 하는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 일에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의 말씀 가운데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셨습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믿을 때에 심판에 이르지 않고 영생을 누리게 됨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인을 만나서 제자들을 만나서 하신 말씀이 편안하냐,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의 범사의 삶에 예수님의 편안으로 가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입으로 부활을 믿는 믿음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고백대로 여러분은 영원히 멸망치 않고 영생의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한번 마음의 손을 얹으셔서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 믿음으로 멸망치 않고 영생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부활의 소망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많은 어려움과 힘듦이 있지만은 죽음이 끝이 아님을 보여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소식에 다시 한번 희망을 노래하게 되어집니다. 부활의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거두어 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믿는 거듭난 새 피조물이 되어진 우리들이 담대한 부활의 신앙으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어디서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사신 그 주님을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굳게 닫힌
굳게 닫힌 돌문을 열고 죽음을 이기신 주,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 들어 주를 보네. 의지 못할 생의 작음과 현실의 불안함 앞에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 들어 주를 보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굳게 닫힌
굳게 닫힌 돌문을 열고 죽음을 이기신 주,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 들어 주를 보네.
의지
의지 못할 생의 작음과
현실의
불안함 앞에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 들어 주를 보네.
예수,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온 땅의 왕 주의 주, 사망 권세 이기고 언제나 온 땅 다스리네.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 안에 계신 주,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삶을 빚으시네.
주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고 나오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그 죽음, 우리의 그 어두움도 이기고 나오시는 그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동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굳게 닫힌
굳게 닫힌 돌문을 열고 죽음을 이기신 주,
절망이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 들어 주를 보네.
의지 못할
생의 작음과
현실의
불안함 앞에 절망이 몰려올 때도 눈 들어 주를 보네.
예수,
예수 죽으시고 온 땅의 왕 주 예수 사망 권세 이기고 언제나 온 땅 다스리네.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 안에 계신 주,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삶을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온 땅의 왕 주 예수 사망 권세 이기고 언제나 온 땅 다스리네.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 안에 계신 주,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삶을 빚으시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을 빚으시는 주님, 그 능력을 신뢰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죽으심과
주의 죽으심과 함께 죽고 주의 사심과 함께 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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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온 땅의 왕 주 예수 사망 권세 이기고 언제나 언제나 온 땅 다스리네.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 안에 계신 주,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삶을
우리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예수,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온 땅의 왕 주의 주 사망 권세 이기고 언제나 언제나 온 땅 다스리네. 예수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 안에 계신 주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삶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선포할 때 주님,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각자의 고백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주님, 주의 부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와 함께 걷게 하시고 주의 얼굴을 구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주를 바라고 주를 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사신 주님 그 생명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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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다시 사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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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습니다. 할렐루야.